Day thirty-three. 주요 동사 go. Go, go, go. 가다, 일이 진행되다, 시간이 흐르다 등등의 다양한 뜻으로 쓰게 되는 주요 동사 중에 대표격입니다. 자, 기본적으로 그렇죠. 어디로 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go죠. 삼 인칭 단수 주어와 쓰인다면 he goes, she goes, Mary goes, my father goes. 이렇게 go 다음에 es를 붙인 goes로 쓰일 거고요. 자, 나는 갔습니다. I went. 그 여자가 갔습니다. She went. 그들이 갔다고요. They went. 모두 과거형은 W E N T, went로 쓰게 됩니다. 과거 분사는 또 어떤 모양일까요? G O N E, gone. She's gone out of my life 할 때 그 gone이 되는 거죠. 아예 떠나가서 이제 남아있지 않은 경우를 가리킬 때 보통 쓰이게 됩니다. 자, go는 이렇게 뒤에 전치사, 동명사, 형용사와 함께 쓰여서 정말 다양한 뜻으로 쓰이게 되는데요. 어떤 일이 진행된다, 시간이 지나가다, 또 사라지게 되다 등등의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. 예를 들면은 저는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학교에 갑니다. 하면 go 다음에 전치사 to, 그 다음에 장소가 나와서 어디로 이동하다라는 뜻이 되겠죠? I go to school. I go to school. 어, 난 학교 졸업한 지 옛날인데, 자, 지금 직장에 다니는데 라고 한다면 I go to work 라고 하죠. 실제 말할 때는 I go to work. I go to work. I go to school. 이렇게 말하게 되고요. 그리고 go 다음에 이번엔 for를 넣어서 그 다음 명사로 이어지게 되면 그 명사에 해당하는 행동을 하러 가다란 말이 됩니다. Go for a walk. Go for a walk. 산책하러 가다. Go for a drive 하면은 드라이브 하러 가다가 되는 거죠. Let's go for a walk. 산책하러 갑시다. Let's go for a drive. 드라이브 하러 갑시다가 됩니다. 그리고 go 다음에 동명사를 쓰게 되면요. 뭐뭐를 하러 가다 역시 마찬가지인데 예를 들어 나는 아버지와 함께 낚시하러 갔었죠 라고 한다면 I, 그렇죠. went가 되겠죠. I went 다음에 동명사 fishing. Fish는 물고기라는 뜻도 되지만 낚시하다라는 뜻의 동사도 되거든요. 뒤에 ing를 붙여서 낚시질이라는 뜻이 됩니다. 혹은 낚시하기라는 뜻이 되는 거죠. I went fishing. 낚시하러 갔습니다. With my father.
또한 go 다음에 형용사가 오잖아요. 그렇게 되어지다가 돼요. They went bankrupt. 그들은 파산 상태가 되었습니다. They went bankrupt 라고 합니다. 어, 그 노래 그거 어떻게 부르더라? 어떻게 시작하더라? 아, 그 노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라고 할 때 The song goes like this. The song goes like this. 어떻게 진행되다. Time goes by. 시간은 흘러간다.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. 참 다양하죠? 자, go를 이용한 예문들 많이 연습해 보세요.